야이 집새끼야! 식당생아! Jump and take the bomb. What? 점프해가지고 폭탄을 가져라. 어디가 점프야? 아, 오케이. I catch. What? 비제트. 아, B가 폭탄이구나. 오케이. 어, shit! 아니요, 저기요. 마이크 소리 존나 잘 안 들려요? 아니, 증폭을 이빠이 했는데 지금 언제까지 어깨춤을 춰야 됩니까? 음악이 지금, 어? 스피커 일로 와보세요. 음악이 존나 작살 나는데 라인 줄여보세요. 센터 빠지고요. 우퍼 좀 줄여주시고요. Front rear 줄이고요. 오디오 좀 줄이겠습니다. 됐죠? 아. 아니, 같이 졸잖아요. 선생님. 어? 뭐야, 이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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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좋겠다. 플라이어너. 와우, 내가 원했던